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전 세계가 재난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피해를 줄이기 위해 유엔에서는 각 도시가 얼마나 재난에 대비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재난복원력 중심도시 인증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울산광역시의 재난복원력 중심도시 인증 소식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일 위입니다. 울산시와 고려아연이 시월 십칠일 이차전지 소재 생산공장 신증설 투자 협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투자 유치는 지난 칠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울산시가 국가 첨단 전략산업 이차전지 특화단지 지정에 따른 괄목할 만한 성과 가운데 하나인데요. 이날 체결한 투자 협약에 따르면 고려아연은 울산시의 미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고순도 니켈 생산공장 등 일조 원대 규모의 신증설 투자를 이행하게 됩니다. 신증설 투자와 향후 공장 운영에 필요한 인력 채용 시 울산 시민을 최우선으로 고용하는 등 지역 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데 울산시와 협력해 나가며 울산시도 공장 신증설 투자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신속한 인허가 등 행정적인 뒷받침을 지원합니다. 고려아연 온산제련소장은 이번 신증설 투자를 통해 이차전지 소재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하는 계기를 마련함과 아울러 재활용 분야로의 사업 확장, 사업장 안전 및 보안을 강화할 수 있게 되었다며 이번 신증설 투자로 수요자의 다양한 요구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기준을 동시에 충족하는 니켈을 시장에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라고 밝혔으며 울산시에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일조 원대 규모의 추가 투자를 결정해주신 고려아연에 감사드린다며 이번 투자로 울산은 이차전지 원소재 생산부터 제조, 전기차 공급 및 사용 후 재활용에 이르는 전 주기 인프라가 완성되어 가고 있으며 울산이 명실상부한 이차전지 산업의 중심 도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십육. 울산시가 전 세계 천육백십이 개 도시 가운데 스물여섯 번째, 국내에서는 인천에 이은 두 번째로 재난복원력 중심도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울산은 국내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단지가 위치하고 원전이 밀집되어 있어 재난 대응이 불리한 지리적 환경에도 불구하고 유엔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로 인정받아 그 의미가 더욱 깊은데요. 울산시는 유엔 재난복원력 중심도시 인증을 위해 여러 가지 재난안전정책을 세워 시행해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지역의 재난복원력 강화를 위한 국제 동반관계에 가입한 이후 국제 표준에 부합하는 재난에 강한 도시가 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재난 위험 경감 및 복원력 향상을 위해 지역 맞춤형 재난 대응 체계 구축, 재난 체계, 지진 방재 및 산단 안전관리 종합계획 등 풍수해 저감을 위한 선제적 예방사업, 국내외 협력 강화 등 여러 가지 재난안전 정책을 시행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인증을 통해 울산시의 재난대처 능력과 복원력이 전 세계 도시의 모범이 됨을 국제사회가 확인해준 것이다라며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최우선이며 앞으로도 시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기후변화와 재난에 강한 도시를 만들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칠. 울산시가 청량 옥동 국도사업 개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청량 옥동 국도건설 사업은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서 시행한 부산 노포동에서 북구 매곡동까지 총 연장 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인 국도 칠 호선 우회도로 사업의 마지막 구간인데요. 울주군 청량읍 문중리와 남구 옥동을 연결하는 도로로 총 연장 일 점 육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착공해 총 육백삼십칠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으며 도로는 십구일 오후 한 시부터 개통돼 정상 운영됩니다. 울산시에서는 울산, 양산, 부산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간 교통이 복잡한 울산 도심을 관통하는 국도 칠 호선을 이용해 소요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렸으나 청량 옥동 구간이 개통돼 소요시간이 이십에서 삼십 분 단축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앞으로도 교통망 혁신을 통해 누구나 살고 싶고 편리하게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울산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백사십사. 울산시가 울산 색 품질 인증을 위해 노루페인트가 신청한 네 개 품목 마흔 개 제품에 대해 한국색채디자인개발원의 검수를 거쳐 울산 색 품질 인증서를 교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색 품질 인증제는 기업이 울산색 표집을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여 색채 전문기관 검수를 통해 기준에 적합할 경우 울산색 품질 인증서를 교부하는 제도로 지난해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네 개 기업 열 개 품목 이백사십사 개 제품이 울산색 품질을 인증받았는데요. 인증서 발급과 관련해 자세한 사항은 울산시 누리집 고시공고란을 참고하거나 울산시 색채 디자인 컨설팅 카카오 채널 또는 울산시 도시재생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울산시에서는 도시 이미지 형성은 민간 영역의 비중이 크나 울산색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부족과 적용에 어려움이 있어 잘 활용되지 못하고 있었으며 이러한 문제점 해결을 위해 울산색 품질 인증제를 통한 기업의 참여로 제품을 개발하고 이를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체계화했다며 민간 영역의 자발적인 참여로 울산만의 특색 있는 도시 색채 경관이 형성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백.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로컬 백에 울산의 장생포 문화창고와 복합문화공간 지관서가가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로컬 백 선정은 전국 지자체 및 국민발굴단이 추천한 지역 문화 매력 천여 곳에 대해 빅데이터 분석 및 전문가 심사를 거쳐 최종 확정되었는데요. 장생포 문화창고는 과거 수산물 가공창고였던 폐산업시설을 새로 단장하여 대한민국 산업화 역사 및 장생포를 상징하는 고래 벽화 등의 조형물을 배치한 복합 문화예술공간이며 지관서가는 울산시와 에스케이가스가 협력해 지역의 유휴 공간을 발굴해 주민의 복합문화공간으로 꾸민 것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울산 대공원 일 호점을 시작으로 현재 육 호점까지 개관됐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울산시의 문화명소인 장생포 문화창고와 지관서가가 지역 문화 매력 백선에 선정돼 국내외 다양한 홍보 채널을 활용해 효과적으로 홍보할 기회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청량 옥동 칠 번 국도 개통을 통해 교통체증 없는 쾌적한 도시로 거듭나길 바라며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